오늘은 이용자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귀담아 듣고 불편한 점은 없는지 세심하게 관찰하는 대구 남구 국민체육센터를 가보았습니다. 대구 앞산에 위치하고 있는 대구 남구 국민체육센터는 다양한 체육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회원들과 만들어가는 스포츠 문화와 차별 없는 스포츠 공간을 통해 누구나 차별 없이 스포츠를 즐길 수 있죠. 대구 남구 국민체육센터는 대구광역시의 명산 중 하나인 앞산 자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앞산 강당골 자락에는 다양한 체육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센터를 찾는 이용객들에게 다채로운 스포츠 환경을 선사하고 있죠. 대구 남구 국민체육센터의 실내체육관은 농구, 탁구, 배드민턴 등 다양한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프로그램에 따라 체육관의 모습도 다양하게 변신합니다. 그 외에도 요가, 필라테스, 발레, 댄스 수업 등을 진행하는 다목적 강좌실, 체력 증진을 위한 헬스장 등의 부대시설과 이백십사 석의 관람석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구 남구 국민체육센터는 대구 남구 스포츠클럽에 위탁하여 전문 체육 경영을 바탕으로 운영 중입니다. 특히 회원이 주체가 되어 스포츠클럽을 끌어나간다는 점에서 선진 스포츠클럽 문화 정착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른 곳과는 다르게 각 클래스마다 대표분이 있고 그 대표분 중에서도 종목별로 또 대표분을 또 뽑습니다. 그분들과 같이 논의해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남구국민체육센터를 이용하는 데 편리할지, 그리고 저희가 또 지역사회에 도움이 될 게 무엇인지 그걸 회원과 함께 회원이 중심이 되어서 이 스포츠 클럽을 운영해 나간다. 그 모템을 갖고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원이 주체가 되는 스포츠클럽 문화와 누구나 차별 없이 스포츠를 누릴 수 있는 공간을 꿈꾸는 운영팀의 비전과 만나 대구 남구 국민체육센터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우러진 체육시설로 성장 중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수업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실론 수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유스포츠 종목을 담당을 하고 있어요. 체육 활동을 하고 땀을 흘리면 몸이 가벼워지고 생각도 가벼워지고 이런 게 있는 것처럼 그런 효과가 아마 체육의 가장 큰 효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수련도 하고 그리고 드래곤에서 걷기도 하고 테니스도 좋고 농구도 좋고 수영도 좋고 다 재밌어요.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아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국 최우수 공공체육시설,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국장애인 친화 체육시설 최우수상에 선정되는 영광도 누렸습니다.
어, 현대사회에 와서는 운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내 건강한 삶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되었는데요. 여기 남구국민체육센터는 모든 분에게 열려 있으니까 전문적인 지도자와 쾌적한 환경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운동하시고 싶은 분들은 누구나 저렴한 비용에 참여할 수 있는 곳입니다. 부담을 갖지 말고 언제든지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대구 남구 국민체육센터는 이용 공간에 따라 다양한 시간대에 운영되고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대구 남구 국민체육센터 홈페이지 또는 대표전화 공오삼 사칠육 칠삼삼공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